안녕하세요. 수원 영통 베이비플러스의 진석군입니다. 저희가 오늘은 포브 보네떼 토들러 카시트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시하자마자 야, 이거 대박이다, 진짜 구독자 여러분들이 아셔야 된다, 그냥 들어오면 바로 리뷰를 찍을 예정이었는데 포브 쪽에서 저희한테 제품을 지원해 주셨습니다. 오! 계속 다른 영상들에서도 말씀드렸죠. 지원을 해주시면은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꼭 드린다고 말씀을 드렸듯이 이번 영상 잘 보시고 이벤트 참여해주신 총 세 분한테 포브 보네떼 토들러 카시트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포브 감사합니다. 또 어떻게 합니까? 저희가 몇만 되면은 막 유모차 꼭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이벤트가 아니어도 너무나 장점이 많고 꼭 소개해드리고 싶은 모델이었어가지고 오늘 리뷰 촬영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포브 보네떼 카시트의 제원을 보고 왔는데요. 구독자 이벤트라고 하지만 피해갈 수 없는 영통 베이비플러스의 단점 소개 시간입니다. 세 가지만 추려보았는데요. 첫 번째 단점은 가격이 고가입니다. 아, 토들러 카시트의 체급을 생각해 봤을 때는 상당히 고가예요. 지금 네이버 최저가 기준으로 삼십구만 구천 원에 올라가 있는데요. 저희 매장에서도 토들러 카시트가 사십만 원대로 올라가면은 브라이텍스, 사이벡스 이렇게 좀 유럽 프리미엄 하이엔드 브랜드들의 카시트들이 대부분 그쪽인데, 토들러 카시트를 보러 오시는 이유가 서브용으로 하나 정도가 더 필요하다, 이런 분들이 대다수인데 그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리기에는 조금 가격이 세지 않나 라고 생각이 됩니다. 물론 차차 보시면은 아, 고가일 수밖에 없습니다. 끝까지 한번 봐주시면 좋겠고, 두 번째, 카시트가 옆에 프레임, 측면 프레임이 없기 때문에 상당히 좁아 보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단점은 좌우 폭이 좁아 보인다 라는 단점인데요. 어디까지나 좁아 보이는 거지 실제로 아이가 타는 부분을 측정을 해봤을 때는 다른 토들러 카시트와는 큰 차이가 없습니다. 하지만 구독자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굉장히 어, 좀 작아 보인다, 이렇게 단점을 꼽아볼 수 있고요. 세 번째 단점은 포브 리니 휴대용 카시트는 이 점식 안전벨트에도 설치가 됐었습니다. 근데 포브 보네떼 카시트는 차량에 이 점식 안전벨트가 되어 있는 좌석에는 설치가 불가능합니다. 어른이 이렇게 하는 게 삼 점식이에요. 하나, 둘, 셋. 어, 뿌리가 세 개 해서 삼 점식. 그 삼 점식 벨트에만 설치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점식으로는 설치가 되지 않는다는 점, 이렇게 세 가지 단점을 뽑아봤습니다. 보고 계신가요? 이제 포브 보네떼 제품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 구독자 이벤트 참여 방법은 영상 중반에 있습니다. 놓치지 말고 넘기지 마시고 봐주세요. 네, 워낙에 좋은 제품이어서 첫 번째 장점은 미국 도로교통안전국 안전검사를 받고 왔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안전검사를 굉장히 빵빵하게 잘 보고 왔어요. 한국 케이씨 인증은 물론이고 에프에이에이 미국 항공인증도 받아왔는데요. 그래서 비행기에도 설치가 가능한 카시트입니다. 보네떼 카시트는 에프에이에이 전복 테스트를 봐요. 그냥 카시트를 설치하고 거꾸로 뒤집어 놓고 더미를 태웠을 때 더미가 떨어지지 않는지 확인해보는 안전검사를 보고 왔기 때문에 비행기에도 실을 수 있고 굉장히 타이트하게 안전검사를 잘 보고 와줬다는 게 첫 번째 장점입니다. 두 번째 장점은 인체공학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는 모델인데요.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제품을 보시면 엉덩이 쪽도 이렇게 곡면으로 휘어 있고 등판도 이렇게 곡면으로 휘어 있어요. 대부분 토들러 카시트들이 등판을 이렇게 평평하게, 그러다 보니까 아이가 그냥 그 안에서 놀던가 그냥 움직이거나 이러는 건데, 이 엉덩이 부분 시트하고 등 부분하고 헤드 부분이 곡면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아이들이 굉장히 올곧게 앉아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마치 성인 사무용 의자를 보는 듯한 느낌이죠. 착 감겨주는 느낌이 너무 좋고 아이의 척추, 허리를 딱 잡아준다는 게 아이 자세로서 너무나 좋은 모델이고요. 보통 요즘 사무용 의자 중에서 시리즈 의자 많이 보시는데 메쉬 원단이 들어가 있습니다. 중요한 게 일반 메쉬가 아니죠. 천연 울 원단에 메쉬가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울은 그냥 쉽게 말하면 양모가 들어가는 건데요. 울 메쉬가 뭐가 다른 거냐? 일단 첫 번째로 울 메쉬에서 굉장히 엄격하다는 알더블유에스 인증을 받고 온 모델입니다. 굉장히 손상이나 이런 것에도 강할 뿐더러 통기성 그리고 유지력 너무나 좋은 원단을 사용했다는 점인데요. 무엇보다 이 알더블유에스 인증받은 울 원단에 난연 소재 코팅이 들어가 있습니다. 불에도 타지 않는 난연 코팅이 들어가 있고요. 저는 이게 진짜 되게 재밌었던 게 메쉬로 돼 있거든요. 바람 후후 불면 통해요. 요즘 차 옵션에 통풍 시트나 온열 시트 들어가잖아요. 대부분 카시트를 태워놓으면 쓸모가 없죠. 다른 카시트들 보면은 베이스가 있으니까 거기다가 온열 시트 틀면 뭐합니까? 베이스만 달구는 거죠. 포브 보네떼 카시트는 바닥면도 메쉬이기 때문에 통풍 시트나 온열 시트를 사용하면 그 기능을 그대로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자동차의 시트 기능을 온전히 사용할 수 있는 카시트. 세 번째 장점은 옆에 보이듯이 알루미늄 프레임을 사용했다는 것입니다. 대부분 카시트에는 플라스틱 프레임이 들어가죠. 제가 지금까지 리뷰했던 모든 카시트는 다 플라스틱이었습니다. 근데 당연히 알루미늄은 안전하고 플라스틱은 위험하다 이런 표현을 하려는 게 아니고요. 알루미늄을 사용하게 되면 플라스틱 대비해서 아홉 배 더 강한 강성을 보여주고 또 가벼운 무게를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안전성으로서도 너무나 좋지만 포브 보네떼 카시트는 사 킬로그램입니다. 요즘 시중에 판매되고 있는 카시트들이 기본으로 십 킬로그램은 하거든요. 와, 진짜 무거워요. 그러다 보니까 포브 보네떼는 이렇게 접어서 휴대하실 수 있는 기능이 들어가 있다는 점. 서브 카시트를 보고 있는데 그 차량을 아이를 태우진 않아서 카시트가 내내 그 자리에 있는 거는 좀 부담스럽다, 그래서 트렁크에 넣어놔야 될 것 같다 라고 하실 때 너무 추천드릴 수 있습니다. 다른 토들러 카시트들은 트렁크에 넣으면은 이만큼 공간 차지 엄청 하거든요. 다른 토들러 카시트들에는 측면 프레임이 이렇게 들어가거든요. 이렇게 가드처럼. 그래서 이 프레임이 없다 보니까 소형차에 설치를 하시거나 뒷자리에 세 개의 카시트를 설치하시거나 또 오픈카에 설치했을 때 굉장히 공간적으로 이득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른 카시트들은 아무래도 프레임이 두껍다 보니까 오픈카에다 설치를 하면 아이가 그냥 무릎이 앞좌석에 닿습니다. 아이인데도. 포브 보네떼 카시트는 이제 프레임도 간결하고 측면 프레임도 없다 보니까 공간적으로도 너무 활용을 잘 볼 수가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포브 보네떼는 친환경 카시트를 좀 컨셉으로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알루미늄이 들어갔다 보니까 재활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카시트가 대부분 십 킬로그램 정도 하거든요. 거기에 뭐 플라스틱 비중에서 한 삼, 사 킬로그램 정도 차지한다고 할 수 있어요. 커피숍에서 먹는 플라스틱 컵이 한 백오십 그램 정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카시트 하나가 컵에 몇백 개 양의 플라스틱이 카시트에 들어가게 되는데 친환경을 모토로 하고 있는 보네떼 카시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구독자 이벤트 참여 방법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나오고 있는 영상을 스크린샷 해 주신 다음에 지금 아래에 띄워드리고 있는 해시태그를 걸고 본인 인스타그램 계정에 업로드를 해 주세요. 해시태그를 빼먹지 말고 적어 주셔야 저희가 검색해서 확인이 가능하니까 꼭 남겨주시고, 그리고 인스타그램 업로드된 글의 주소를 댓글에도 남겨주시고, 또 띄워드리는 메일에다가 주소 복사와 함께 본인이 보네떼를 받아야 하는 이유도 간단히 보내주시면 이벤트 참여를 한 것으로 저희가 간주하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당첨되신 세 분들 중에서 글이 내려가 있다던가 해시태그가 잘못돼 있거나 저희 babyplus 유튜브 채널에 구독이 안 돼 있으시거나 이러면은 실격으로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장점은 유세이퍼라고 부르는 가슴 패드가 들어가 있습니다. 대부분 오 점식 안전벨트 사용하는 카시트들이 벨트, 벨트, 벨트 이렇게 돼 있거든요. 이십사 개월에서 삼십 개월 넘어간 아이 태우시는 분들은 다들 아실 거예요. 아이들이 이렇게 다 카시트 밖으로 이렇게 나오거든요. 아이가 답답해서 나오는 것도 있지만 사고 시에 오 점식 안전벨트는 아이가 어깨가 풀어지면서 튕겨져 나가는 상황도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 점식 벨트의 어깨 부분 벨트 쪽으로 많이 쓸리거나 멍이 드는 경우도 많은데요. 유세이퍼 벨트가 들어가 있다 보니까 여기 어깨 쪽으로 들어오는 충격을 한번 분산시켜 줄 수도 있고, 아이가 카시트의 벨트를 벗고 탈출한다던가 사고 났을 때 빠져나가는 것을 미연에 방지해 줄 수 있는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다섯 번째 장점은 ISOFIX 설치가 가능해요. latch형으로 ISOFIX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top tether까지 들어가 있는 모델인데요. ISOFIX 방식과 안전벨트 설치를 둘 다 선택을 할 수가 있고, 아까 오프닝에서 말씀을 드렸듯 비행기에서도 설치가 가능합니다. 다양한 방법으로 설치를 할 수 있다는 점 너무나 장점이죠. 대부분 나오는 카시트들이 ISOFIX 전용으로만 나오는 경우가 많은데 보네떼 카시트는 안전벨트도 가능하고 ISOFIX도 설치 가능한 토들러 카시트다 보니까 보통 그런 분들 많아요. 할아버지 할머니 차가 좀 연식이 좀 오래돼가지고 ISOFIX가 없으신 차에 서브형 카시트 보고 있으시다면 보네떼가 안전벨트 설치도 가능하니까 이것도 너무나 큰 장점이고요. 마지막 여섯 번째 장점은 칠 단계 헤드레스트 조절을 넘어서 굉장히 디테일들이 좋아요. 예를 들면은 제가 진짜 놀랐는데 ISOFIX를 보관해 줄 수 있는 막대가 있거든요. 그래서 원래 이렇게 덜렁덜렁 거려요. 되게 보기 싫거든요. 이런 거 들어가 있고, 아까 잠깐 보여드렸지만 그냥 벨트만 풀으면 바로 접을 수도 있고, 또 이렇게 고리가 있어요. 펴지지 않게 걸어주는 고리도 들어가 있고, 칠 단계로 조절 가능한 헤드레스트까지. Top tether도 진짜 디테일이 좋게 숨어 있어요. 딱 알루미늄 프레임 안으로 사용하시거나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디테일이 굉장히 좋다는 점이 장점이었습니다. 전국 어디서나 무료 배송 babyplus.
전화주세요. 오늘 포브 보네떼 토들러 카시트를 리뷰해 보았습니다. 설명드렸듯이 너무 장점이 많은 모델이었고, 안 그래도 진짜 저희가 촬영을 하려고 했었어요. 근데 어, 포브 쪽에서 먼저 연락을 주셔가지고 저희가 이렇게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하게 됐고, 다른 브랜드 업체분들 보고 계시다면 진석군한테 연락 주시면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나눠드릴 준비가 이미 되어 있습니다. 포브 측에서 구독자 이벤트용 제품을 제공받아서 제작이 되었고요. 단 저희 영통 베이비 플러스로 혹은 저 진석군 개인에게로 들어오는 것은 아무것도 없었다는 점을 강조하면서 이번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포브 보네떼 제품 너무 좋으니까요. 서브용 카시트 보고 계셨다면 검색해보시고 직접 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보네떼 제품 말고도 좀 보고 싶으신 토들러 카시트나 서브용으로 좀 추천할 수 있는 카시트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댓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이게 맞나?
대체 뭐 하시는 거예요? 때리는 건가요?
어.
어.
아, 날 때린 거야?
아, 이렇게.
아, 이거 해줬어야 돼?
아, 하지 마, 이거, 이거.
어.